3, 2, 1, go.
안녕하세요. 가람님 완전 잘 타시네요, 가람님. 오, 완전. 아, 오늘 비 안 오겠지? 짜잔! 안녕하세요, 곤스터입니다. 아, 오늘은 여기 연천에 라이딩 스쿨이 생겼습니다. 연천은 저희 집에서 한 30분 거리면 가요. 바로 진짜 옆 동네인데 거기에 그 엘리님 아시죠? 바이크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면 다들 아실 텐데 엘리님이 이번에 그 연천에 라이딩 스쿨을 오픈하셨어요. 에이펙스라고 오늘 이렇게 오픈 행사를 하는데 어떻게 운 좋게 또 아는 구독자님을 통해서 초대를 받아서 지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내비로
내비로 30분 찍히네요. 음성 파일이 중간에 날아가서 나레이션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라이딩 스쿨은 예전부터 꼭 한 번쯤 가보고 싶었는데요. 이렇게 바로 옆 동네에 생겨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바이크를 오래 타다 보면 딱 적정 구간까지는 바이크 숙련도가 다들 비슷비슷하게 쌓이게 되는데요. 아무리 경력이 오래됐다 한들 바이크를 잘 타는 것도 아니고 고배기량을 탄다고 잘 타는 것도 아닌 거 다들 아시죠? 안전하게 오래 타는 게 가장 잘 타는 겁니다. 공도에서 물 끓고 목적지에 빨리 도착한다고 잘 탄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는데 잘못된 지식과 착각 속에 빠져 있는 겁니다. 어쨌든 제가 이렇게 라이딩 스쿨을 가보고 싶다고 느꼈던 계기는 바이크를 탈 때 좀 더 정확한 자세와 제대로 된 지식을 바탕으로 라이딩을 즐겨야 라이더로서 바이크 숙련도도 제대로 쌓이고 극한 상황에 놓였을 때 대처 능력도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동호회 및 주변 지인들에게 입으로 배운 잘못된 자세와 나쁜 버릇이 들기 전에 정말 제대로 바이크를 탈 거라면 돈을 좀 들여서라도 제대로 된 교육을 한 번쯤 받아보는 것도 참 좋은 경험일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우연치 않게 초대를 받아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라이더 엘리님이 운영하시는 APEX 라이딩스쿨 한번 가보겠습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현재 시간 8시 50분. 행사 시작은 9시부터입니다. 나 여기 혼자 와가지고 뻘쭘한데 전체적으로 한번 봐야겠습니다. 와, 많은 분들 오셨네. 릴리님 만나러 가봐야겠다. 여기가 휴게실인가? 이런 걸로 교육하는 건가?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감사합니다.
대부분 이제 그 시승 체험, 코스 체험 위주라 가지고요. 네. 자, 그런 사이에 누군가 와서 피하지 못하고 일찍 브레이크를 해주셔야 돼요. 여기에서 줄이
안녕하세요. 류성님.
여기서 이제
안녕하세요. <laughs> 가은님 안녕하세요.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유명하신 분들 많이 계시나요?
여기 저보다 유명하신 분이.
트랙 한 번도 안 타보신 분들 이쪽으로 오세요. 애매하다 이쪽으로 오세요. 애매하다.
3, 2, 1, go. Are you ready? Are you ready? Ready, set, go. Are you ready? Are you ready? Ready, set, go. Everyone watching, we up in the game. Shooting our shot, yeah, we ready to play. Looking at power, no, we can't be tamed. Remember the name.
완전 잘 타시네요, 가람님. 오, 완전. 손두로, 와, 진짜 최고, 최고.
안 가고 싶었는데 거기 됐어요.
<laughs> 아, 진짜 대단하시네, 진짜. 혹시 유튜브에 얼굴 나오셔도 괜찮으실까요?
여러분, 용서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제 한 번도 안 타보신 분들. 대박이다, 진짜. 화질 너무 좋은데?
이제 그런 거 하셔야 되잖아요. 곤스터 채널 좋아요, 구독, 알림.
<laughs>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좀 창피해서 네, 못하겠어요.
네.
유튜버 몇 명이야 여기? 와.
어딘지를 잘 생각하고 타셔야 돼요. 동력과는 훨씬 더 많은 기울기 각도를 가져요.
3, 2, 1, go. Are you ready? Are you ready? Ready, set, go. Are you ready? Are you ready? Ready, set, go. Everyone watching, we up in the game.
근데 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하긴 했는데 그러다가 아,
이거 들고 가실 수 있어요?
그러게요. 들고 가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그러면 다음에 제가 맡아줄까요?
네.
다음에 오실 때 그러면은 편하게 차 타고 오시고 이런 교육도 한번 들어보시고.
네, 다음에 제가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 찍어주시는 거예요?
예.
와, 감사합니다.
예.
여보세요?
아, 네.
네, 뭉친이 덕분에 이렇게 APEX 행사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저야말로 <laughs> 다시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아, <laughs> 네.
<laughs>
오늘 체험주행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진짜, 이게 배울 게 많더라고요. 저 같은 이제 가린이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게 꼭 서킷이 아니라 그냥 저희가 공도에서 타고 다니더라도 필요한 교육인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교육을 한번 받고 안 받고의 차이가 정말 큰 것 같아요. 저는 다음에 정식으로 한번 교육 받으러 올까 생각 중입니다. 뭉치님!
네.
저는 이제 저 앞에서 오른쪽으로 빠집니다.
아, 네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 네, 영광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들어가세요.
네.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와, 이렇게 집 근처에 라이딩 스쿨이 생기다니. 다음에 정식으로 한번 교육받으러 가봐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